아니 없어졌나?
네.
아니?
어, 이거다. 오, 뺏겼다.
어우.
오늘 좋네. 오늘 많이 나왔네, 사람.
저 구두 신고 하는 줄 알았어.
누구야?
저 신발 지금 차는 사람.
아, 맞네. 일로 나와야지, 일로 나와야지. 그거 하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재수.
오, 현영이 형 실력이 늘었네. 오, 현영이 형, nice. Good. 됐어, 됐어. 혼자, 혼자 해, 그냥. 여기서.
슛.
난 누구 팀이지, 그럼?
어?
난 누구 팀이지?
모르겠다.
온다. 추가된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 원래 강우리 형도 안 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난 원래 온다 했다, 안 온다 했다 다시 와가지고.
형 아마 그냥 이동팀이었던 것 같은데.
응?
형 아마 이동팀일걸요?
이 팀?
현영이 형 팀일걸? 예.
아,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현수랑 같은 팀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팀 짜는 거는 조금 랜덤이에요.
현영이 형이 그 스타일 비슷한 사람끼리 나눠.
아, 약간 그날 그날 따로 짜는 거. 아,
그러니까 우영이 나오면은 나랑 우영이 형이랑 무조건 나눈 것 같고.
에,
그러니까 우영이 그쪽 가면 슛 많이 때리고 하니까 수비하기 힘들잖아.
아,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밸런스 맞추려고 우영이 막을 사람 나를 넣고, 또 너처럼 탈압박 좋은 사람 있으면 뭐 재영이나 이렇게 나누는 것 같고 뭐
아, 또 합리적인 그거긴 하네요.
그런다 하더라고. 그래서 난 우영이랑 한 번도 팀 된 적이
저도 원래 재영이랑 팀 된 적 별로 없는데 오늘은 재영이랑 팀이네요.
없어. 어. 그럼 이제 여기 형님하고 몇 명 나와서 좀 밸런스 맞추지 않았을까.
아,
난 그 대회 나가는 사람 오늘 맞춘 줄 알았는데 대회를 누구 나가는지도 모르겠어.
대회?
어, 어.
저랑 재영이, 현영이 형.
세 명?
네 명이었네. 아, 우영이, 우영이, 우영이.
한 명이 병혁이 형인가? 아,
병혁이 형 안 나와요.
아, 마체테랑 같이 팀에서 나가는 거야?
네 명, 네 명 해가지고 네 명, 다섯 명인가?
음.
이렇게 해서.
아, 괜찮네. 어, 그래도 올 때 보니까 저 안쪽보다 여기가 시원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그,
그럼 그때 한 번 맞춰보고 만대?
아니요, 몇 번 맞춰보기로 했어요.
시간 날 때마다 몇 번?
네, 저희 할 때랑 이제 그쪽 팀 할 때랑 네 해가지고.
마체테 할 때랑.
여기가 왠지 바람 좀 솔솔 부는 느낌이긴 했네요.
여기 좀 괜찮 시원하다.
시원하다.
오늘 별로 안 더운데.
여기가 바다라 그런지 좀 시원한 바람 불어.
어, 동훈이 센스 좋았다.
어이, 뭐야?
아, 저건 아닌데.
어?
어,
매너 플레이인가?
죽어 죽어.
오, 나이스 패스.
이거 다른 분이랑 약간 돌려 마셔도 되나요?
오, 나,
네, 좀 드리실래요? 제가 카페인 많이 민감해가지고.
어, 어, 이거 말하지, 그럼. 아니, 이거 진호 줄 생각하고 가져왔던 거였어.
아, 아, 그래요?
어, 좋아해가지고.
나는 무조건 맞아. 카페인 중독이어서.
아, 아주 아니 그래도 아, 저는 먹고 싶긴 한데 좀 먹으면 바로 반응이 오더라고요.
중독이 아니라 안 먹으면 운동이 안 되는 것. 아, 진짜?
몸이 좀 안 좋아져요.
카페인에 민감한, 술도 그건 좀 민감한가?
술도 민감하긴 한데 근데 술 억지로 먹어요. 그냥. 술은 좋아해가지고
아, 어,
원래 담배도 많이 폈는데 담배도 이제 끊고.
어, 그래?
예, 예, 담배도 오래 폈었어요.
어, 진짜? 잘했다. 담배는 좋은 게 진짜 1도 없어.
아, 그렇죠, 그렇죠. 항상 그 얘기하잖아요. 백해 무익하다.
어. 술은, 오, 나이스. 술은 모르겠는데 담배는 진짜 좋은 게 1도 없어.
예,
아무리 생각해도.
네. 근데 다, 예,
스트레스 풀리는 것도 그게 평상시에 안 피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심하더라고.
예. 아, 원래 그러잖아요. 한번 피면은 이제 중독이 되니까는.
맞아.
그 말 있더라. 담배는 원래 평상시가 보통 사람, 아니, 그러니까 펴야 평상시
예, 예.
맞아.
보통 사람이랑 똑같다고.
보통 사람의 그거고.
아, 맞아, 맞아. 이제 계속 피면 마이너스가 돼 있으니까 우리가.
어.
어,
이미 마이너스를 순간적으로 그냥 보통으로 만드는 느낌.
예, 예, 예. 각성해주는.
어.
그지, 그지.
그리고 또 술, 담배가 몸에 맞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 그것도 맞는 거 같아.
저는 체질이 진짜 안 맞더라고요.
나도 안 맞아. 아니, 그,
용병 그냥 모르는 분위기죠.
오! 19번 이강인 선수.
그러니까요.
여기 학원 다니시는 것 같아.
일로 나, 일로 나야지, 일로 나야지, 일로 나야지.
완전 계신 분이네.
그런 것 같아요.
나 전타임 사람인 줄 알았어. 계속 앉아계시니까.
노동이신 것 같아요.
원래 8대 8인데 더 는 것 같은데?
지금 6대 6이죠?
6대6 하고 있어.
어.
아, 6대6 뭔가 사람이 너무 많아 보인다, 맞지?
8대 9네, 8대 9. 8대 9, 8대 9.
8대 9. 아, 이거 낫다. 확실히 6대 6이 많긴 해요.
6대6 너무 많다. 맞아.
형 아예 안 드세요?
응?
다 드신, 아,
어, 많이 남겨줬더라고. 아, 그치. 드세요, 드세요. 저 커피도 한 잔 먹고 와가지고.
아, 내일 출근한다. 아, 내가 오늘 목요일이구나, 맞다.
난 내일부터 휴가다.
아, 휴가요?
9일 동안.
휴가?
언제까지?
9일, 9일.
와, 엄청 기네요.
와, 혹시 그거 보러 가?
어.
토트넘?
그게 뭐야?
내한하는 거.
네,
아, 좀 비쌀 것 같은데, 엄청.
에,
13만 원. 아, 13만 원이었어.
근데, 근데 가격보다 잡는 게 빡세지 않나요?
싼 거 아니야, 엄청? 그 정도면? 맞아.
아, 의외로 괜찮아.
할만했어요. 어,
그게 막
내 좌석 그냥 한 번에 되겠어?
아, 그래요?
피가 붙어서 막 비싸지는 거 아니에요, 막 그거?
그렇죠. 약간 암표 조금 있지 않을까요?
아, 이게, 약간 시스템이 앱밖에 그게 안 돼.
예.
쿠팡 플레이 앱에서만 그게. 그래서 본인이 신분증 들고 예약한 사람이 핸드폰 갖고 들어가 보여줘.
아,
그, 어, 암표도 이런 거지, 약간. 본인이 들어가고 같이 따라서 해서 가야 돼.
한 번씩이 아, 다른
그런 구조라.
아, 요새 그런 거 좀 빡세게 하잖아요.
암표 문제 많아가지고.
정인이가 보러 가자 그랬었는데.
토트넘?
토트넘인지 뭐, 아, 가라자, 가라자.
바르샤. 바르샤였을 것 같아. 그게 대구 FC랑 해서 대구에서 하나?
응.
바르샤 그 일본은 취소해줬다면서요.
어, 일본 또 취소를.
근데 35만 원인가?
어?
표?
아, 그 1등급 아니야? 1등급?
좀 좋은 좌석.
와, 좋은 자세.
좀 가까이에서 보는 거. 아, 근데 휴가 때 돈 쓰고 그것까지 할 생각 부담이어가지고.
어, 빡세긴 하지.
네.
나도 작년에 1등급 봤거든?
어,
그때도 28만 원 바로 앞좌석이었거든.
28일. 와. 음,
막 손흥민 세레머니 하는 거 보고 막 그러니까 코너플래그 저거 와가지고.
저도 그런 거 한 번쯤은 가보는 것 같아요. 갈 거면 1등석으로 한 번쯤은.
아,
예,
나 여기 그때 맨시티랑 몇 년 전에 왔었잖아.
예. 그 아틀레티코, 아,
그
그거 했을 때 정이랑 둘이 40만 원 주고 좀 앞쪽에서 봤거든.
오, 와, 거기
40? 한 명당?
어.
40이었어요?
어, 그거는 프리미엄 아니야?
그거
그거? 프리미엄 좌석인 것 같아. 그거 막 사인 옷도 주지 않아?
아니 그 아니야 그 뭐지? 그냥 남 당근 이런 데서 구한 거예요.
아, 앞으로 앞이었구나.
예.
아, 그래서 비싼 거.
저는 그거 갔었는데 아이콘 매치. 근데 완전 안 보였어요.
음.
그냥 제일 안 좋은 자리에 가지고.
나는
아, 했어?
예?
아이콘 매치?
예, 아이콘 매치 안 봤었어요.
아, 근데 너무 좀, 너무 다 늙어서
그치.
좀 루즈해 보여, 이게.
저 그거였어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경기를 본다기보다는 유명한 선수들 예,
그 선수 구경.
팬 입장에서
얼굴 한번 예, 피파에서 보던 거 얼굴 한번 보지.
아 근데 보니까 재밌더라고. 그때 막 비도 왔었는데 엄청 진짜 재밌더라고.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아, 그때 좋았었죠.
어.
이건 축구팀들 내한 꾸준히 오네요.
돈이 돼?
그치.
2등급 B가 13만 원 하니까
어, 잘 뺐다.
죽는 사람 산다, 죽는 사람.
아이고. 막공하겠습니다.
끝나겠다. 오, 오.
수고하셨습니다.